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윤치입니다. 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아, 새로운 개장 소식, 아, 최강소대 개장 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아, 오늘 뜬 소식이고요. 이월 팔일, 이월 팔일자 소식인데, 아, 이 정보는 일월 십구일날 비리비리 생방송을 통해서 먼저 아, 유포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세한 정보는 오늘 나온 거죠. 자, 아직 한국 소녀전선 공식 깡패에는 올라와 있지 않고요. 아, 중국 소녀전선 웨이보에만 올라와 있기 때문에 아, 여러분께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싶지만 제가 중국어를 <laughs> 잘 못하는 이유로 아주 간단하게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스타와 엠포가 이제 개장을 하게 되는데요. 보시면은 스타 통상 일러스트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얼굴이 조금 샤프하게 바뀌었죠, 통상 일러스트가. 자, 그리고 중파 일러스트는 어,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어, 신규 전술인형 리벨리온 소속이었나, 에이케이십일이랑 에이엔 구십삼이었나 구십사였나 기억이 잘 안나네요. 아무튼 그 친구들하고 똑같이 중파가 됐을 때 연기가 나면서 이제 이렇게 멋있는 모습으로 여러분께 어, 보여드리는 거를 이렇게 중파 일러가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엘씨디 캐릭터는 총 버리고 바람을 만끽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게 승리 모션이죠. 그 다음 스타 다음에는 엠포죠. 엠포 통상 일러를 보시면은 엠십육이 메고 있던 어, 케이스 같은 거를 이렇게 등에 메고 있는데요. 자, 이거는 사실 케이스가 아니라 어, 나중 이제 추후에 이제 알려드릴 건데 일단은 계속 넘어가도록 합시다. 통상 일러 엠포, 그래 엠포 중파 일러에는 이렇게 연계가 없습니다. 어, 연기가 없어가지고 이 일러스트 분이 조금 상처를 받았다고 하는데 어, 오픈 이야기죠. <laughs> 자, 이렇게 중파 일러까지 나와 있고요. 어, 이렇게 개장이 되면서 엠포 목소리가 원래 소녀틱한 이미지였는데 아, 이런 일을 겪으면서 약간 좀 더 가라앉은 우울한 이미지를 강조하기 위해서 어, 목소리도 약간씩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어, 우울한 톤으로. 그리고 에스디 캐릭터는 이렇게 이 등에 메고 있던 걸 세우면서 어, 쉬는 모습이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성능을 간단하게 살펴볼 건데요. 자, 성능을 스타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백에서 백십이 될 때 사성에서 오성으로 진화를 합니다. 이제 진영은 이렇게 나와있고요. 똑같이 이제 회피율이 십오 퍼센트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스타는 주목할 점은 화력이 일 올라가고 명중이 무려 사 올라갑니다. 명중이 무려 사가 올라가고요. 회피가 일 올라가고 사속이 일 올라가고 생명력이 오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스킬 변경점이 약간 있는데, 어, 여기는 제가 자세하게 알지 못해서, 어, 정보를 자세하게 알려드리지 못하는 점에 대해서, 어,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어, 소녀전선 한국 버전 정-, 공식 정보가 나오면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백십오로 변할 때 이렇게 생명력이 오 증가하고 모드 삼, 그리고 백십오에서 백이십으로 갈 때 호감도 최대치가 똑같이 백오십에서 이백까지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용 장비, 아, 스타는 전용 장비 흑속탄이 있었죠. 다른 전용 장비 이제, 어, 몸체 아마일 겁니다. 그 optical 끼는 부분에, 어, 부품인가? 어, 그 부분에 아마 장착하는 게 아닐까 싶네요. 명중이 십 올라가고, 어, 뒤에 거는 이십 퍼센트가 올라가는데 어떤 게 이십 퍼센트가 올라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레디 이렇게 컴플리트 이제 이렇게 변경되는 거를 보여주고요. 좀 더 차분한 이미지로 바뀌죠. 눈 색깔도 바뀌고요. 똑같이 백이십이 되면서 화력이 일 올라가고 명중 일, 회피 일, 그리고 생명력도 오가 올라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바뀌게 되고요. 그 다음 엠포를 보도록 하죠. 자, 엠포. 엠포가 아주 획기적으로 바뀝니다. 엠포가 좀 놀라울 정도로 바뀌는데요. 자, 레벨이 백에서 백십으로 바뀔 때 사성에서 오성으로 똑같이 바뀌고요. 진영은 똑같습니다. 어, 이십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 증가하는데 이거는, 어, 엠포 정보를 찾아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놀라운 점은 화력이 사십육에서 오십까지 증가합니다. 무려 사가 증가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아주 놀라운 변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명중도 일 증가하고요. 회피 일, 사속 일, 어, 생명력이 십 증가. 똑같이 백십에서 백십오는 스킬에 대한 변경점이 있고요. 생명력이 오가 증가하게 됩니다. 모드 삼, 백십오에서 백이십, 호감도에서, 호감도도 백오십에서 이백으로. 자, 그리고 전용 장비, 전용 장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아마 화력 오에 장갑 십오일 겁니다. 자, 이게 엠십육이 등에 메고 있던 건데요. 보시면은 레디 컴플리트 비교해서 모드 삼까지 등에 메고 있는 이 물건들이 추가되고, 그리고 이렇게 뭐 부속 장비 같은 게 추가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얀색에서 검은색으로 바뀌죠. 아, 모습이 약간씩 바뀌어요. 그리고 명중 플러스 일, 회피 플러스 일이 추가되게 됩니다. 자, 이게 등에 맨 게 뭐냐면은, 아, 빵집소녀 갤러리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정보를 찾아보시면은 알 수 있는데, 엠포 스킬이, 어, 개장 후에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타겟을 이렇게 잡은 다음에 포 같은 걸 들어서 이렇게 실제로 포 같은 걸 이렇게 쏘게 되는데요. 어, 뒤에 등에 메고 있는 게, 어, 케이스가 아니라 포라는 추측이 많습니다. 어, 이분이 서시, 쓰셨던, 어, 이분이 쓰셨던 것처럼, 이분이 쓰셨던 것처럼 휴대용 주피터라고 불러도 될 만한 정도로 엄청나게 강력하죠. 보시면.
그렇기 때문에 이 등에 메고 있는 게 어, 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엠포와 스타 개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제 개장되는 캐릭터가 이제 총 여섯 가지로 늘어나게 됐죠. 엠포와 스타가 추가됨으로써 이제 개장 시스템이 계속해서, 어, 이제 계속해서 나오게 될 텐데, 어, 앞으로는 어떤 인형이 개장될지 더욱더 기대가 되고, 오성 인형이 개장이 될지도 정말 궁금해지네요. 뭐 오성을 뛰어넘으면 뭐 육성 같은 게 있을지 뭐 이런 것도 한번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고, 개장에 대한 소식은 일단은 여기까지입니다. 뭐 한국 서버에서 정보가 더 나오면 여러분께 알려드릴 수 있도록 바로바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윤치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번에 다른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봐요. 안녕!